삼월 십이일 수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네, 오늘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그것은 바로 요한의 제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친 것처럼 우리 제자 공동체에게도 필요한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아마 이 제자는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한 것일 뿐만 아니라 다른 랍비 공동체, 제자 공동체에서 그 스승, 그 제자가, 그 랍비가 그 제자들에게 하는 가르쳐준 그런 기도문이 특별한 그 공동체만의 기도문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제자가 그렇게 요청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문이라고 하는 유명한 주기도문을 알려주십니다. 물론 당시에 유대인들이 열여덟 개의 기도문이라고 하는 그러한 쉐마와 열여덟 개의 기도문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말씀해 주시죠. 그러면서 그 기도를 알려주시고 난 뒤에 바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즉 밤에 찾아와 그 떡, 빵을 달라고 하는 친구의 이야기를, 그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기도의 맥락에서 어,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 라고 하면서 또 아버지와 이 아들의 관계, 관계에서 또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다 기도에 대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밤에 찾아와서 떡을 달라고 하는, 이 빵을 달라고 하는 이 비유, 여기 비유에서 보면 세, 세 사람이 나옵니다. 세 벗이 나오죠. 한 사람은 그 밤중에 찾아옵니다. 그 마을에 한 친구에게 찾아오죠. 그 사람이 이제 A인데 A가 B의 집으로 찾아옵니다. 예, 그런데 B는 어, 자기 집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A를 대접할 그 빵이 없었던 것이죠. 여기서 이 떡 세 덩이는 바로 이 한 사람의 한 끼 식사 분량입니다. 그런데 밤에 갑자기 찾아와서 그에게 빵을 그렇게 요청한 거죠. 그래서 이 당시 이 중근동, 중동의 날씨를 보면 낮에는 너무나 덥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기온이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개연성은 있습니다. 자, 그런데 B가 없으니 그 동네에 C라는 친구에게 찾아가죠. 내 친구 A가 왔는데 지금 내가 빵이 없으니 나에게 좀 빵을 C에게 요청하는 거죠. C에게 나에게 빵을 좀 음, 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벗됨을 인하여서는, 친구됨을 인해서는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요구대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구하라, 찾으라, 또한 이 두드리라, 이것과 연관해서 아, 기도하는 사람이 어떠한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기도할 것이냐. 즉, 이 간청하고 강청하고 집요하고 악착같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라고 포기하지 않고 요구하는, 필요를 이야기하고 간청하는 그 태도, 기도자의 태도에 방점이 찍힌 이 비유이다 라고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예, 물론 기도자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일이죠. 자, 그런데 이 간청하는 사람 말고 그 간청함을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 팔 절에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자, 그런데 이 간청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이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B라는 친구가 C라는 친구에게 막 정말 어, 간청하는 듯이 하는 그러한 예, 표현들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내게 왔는데 먹을 것이 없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간청하고 막 그냥 강청, 아주 압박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간청하다라는 이 이야기는 이 부끄러움을 모른다, 수치심을 모른다, 후한무치함을 모른다 라는 그러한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그렇게 해석한다고 하면 바로 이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수치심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들어줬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좀 문제가 좀 관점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C가 다 이 B와 C는 이렇게 한 동네에서 그 마을의 명예와 수치, 당시 중근동의 그러한 키워드였던 이 마을을 이해하는 그 당시의 사람의 문화를 이해하는, 습관을 이해하는 그런 키워드로 이 명예와 수치가 있는데, 만약에 이 A를 환대하지 않고 접대하지 않고 그를 맞아들이지 않으면 그 동네 전체가 수치를 당하는 것이죠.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이, 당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 그 동네 갔더니 나그네를 대접하지도 않고 친구도 대접하지 않는 그 아주 몰상식하고 못된 동네야. 아주 저 동네는 아주 응? 그 염치도 없어 라고 하면서 불명예스러운 그런 동네로 낙인이 찍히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 수치의 문화, 명예 문화, 문화에서 봤을 때 C는 B와 함께 그 동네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또한 C는 B의 그러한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서, 또 부끄러움을, 수치심을 A에게 당치 않기 위해서 그렇게 떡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 요구를 들어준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B에 그렇게 요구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동네의 수치심, 명예, 그리고 이 B를 그리고 A를 존중하는 명예와 부끄러움을 당치 않기 위한 그런 것이다. 그러면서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하늘 아버지께서 하늘 아버지의 명예와 하늘 아버지의 그러한 네, 어떤 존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 명예를 위해서라도 그의 아, 자녀된 그 하나님의 백성이 구하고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 당연히 들어주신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성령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최고의 성, 선물은 바로 성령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을 이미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선물로 주셨죠. 죄에 빠진 인류를 위해서, 죄에 빠진 인간을 위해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 성자 예수님이 그 구속사역을 십자가에서 마치시고 승천하시면 그 뒤를 이어서 오시는 분이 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은 바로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 사이에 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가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이미 우리가 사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언급하시면서 말씀하실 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즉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라고 하면서 주님의 성령, 하나님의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은 바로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바로 이 보혜사 성령, 진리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제자 공동체가, 즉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재림시까지 버티고 견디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하며 지탱해주는 그러한 힘이다, 그런 능력이다 라는 것이죠. 보혜사는 변호, 변호자입니다. 조력자입니다. 원조자입니다. 또한 위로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탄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공존하는 예수님의 재림시까지 그들이 버티고 견디며 능력으로 또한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을 조력합니다. 돕습니다. 변호합니다. 또한 원조합니다. 지지합니다. 또한 진리의 영으로서 제자들에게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 주 예수의 복음을 깨우쳐 주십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이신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은 바로 다가오는 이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의 바로 어, 이 담보, 담보와도 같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바로 이 인쳤다라는 것은 도장을 찍는 것, 즉 이 누구누구는 내 소유물이야 라고 하는 그런 표시, 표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으로, 즉 미래의 구원에 완성될 그 구원에 대한 보증, 영원한 생명에 대한 보증, 즉 미리 선불금을 내는 것입니다. 보증금을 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임하신 성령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그리스도의 백, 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들, 그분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굳건히 이 땅에서 견디며 버티며 또한 이 악한 사단과 대적하며 싸울 수 있는 그런 조력자입니다. 그들을 구원하는, 구, 그렇게 힘을 주는 지지자입니다. 그들을 변호하는 변호자죠. 그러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을, 이미 구원이 그때 완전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담보하는, 보증하는 보증 수표와 같다. 담보물과 같다. 선불금과 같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령이 임하실 것인데 그 성령이, 성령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이렇게 가장 좋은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성령 강림과 예수님의 재림 사이 이 종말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그러한 그 후원과 또한 도움과 또한 지지입니다. 조력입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늘 그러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늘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아버지 하나님의 명예 때문에 그분의 백성들, 그분의 자녀들이 구하는 것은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무엇보다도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여러 가지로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즉 종말의 시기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크고 중요한 기쁜 선물은 하나님의 성령, 또한 주 예수의 성령임을, 영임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